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시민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뭘 어쩌자는 건지 모르지만 재미있긴 진짜 재미있는 아씨두리안. 오늘 11회를 보면서 임성한 작가님의 배포에 다시 한번 놀란 게 5회밖에 남지 않는 상황에서 풀어야 될 게 굉장히 많은데도 백도희와 주남의 클럽신으로 3, 40분을 날려버리셨죠. 분명히 에피소드가 후에 어떤 연결고리가 되긴 하겠지만 아마도 다른 작가였으면 10분 안쪽으로 끝낼 이야기를 아주 꽉 채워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전혀 지루하지 않았던 건 그 와중에도 오늘은 꽤 여러 가지의 떡밥을 구석구석 뿌려주셔서인데요. 아마도 내일부턴 그전과 다르게 폭풍 전개가 이어질 듯 합니다. 자, 그럼 뜬금없이 등장한 단치정의 라틴 댄스 때문에 웃다가 살에 걸린 아재의 아씨두리안 리뷰 시작합니다. 자, 11회를 기점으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두리안의 삼각관계가 본격화될 듯 보였습니다. 그동안은 사실 삼각관계라기보단 모든 걸 기억하는 두리안만의 감정이 도드라져 보였고 단치감과 단치장은 그저 살짝 간만 보는 그런 수준이었는데 11회를 기점으로 태도와 상황들이 많이 달라지는 모습들이 나타난 거죠. 일단 가장 많은 변화를 보인 건 단치감. 그는 처음 두리안이 미래로 왔을 때부터 그녀를 살갑게 챙겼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누가 봐도 유니세프 같은 그런 모습이었죠. 상황이 안 좋은 사람은 도와야 한다는 그런 마음 때문에 그런 살가운 모습에 이은성이 짜증을 내면 그저 돕는 것뿐이라며 화를 내기보단 이은성을 다독였습니다. 분명 알쏭달쏭한 느낌은 있었겠지만 스스로 그것이 연민이겠거니 생각한 거죠. 하지만 지난 10회부터 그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연민이라고 하기엔 조금 마음이 더 담긴 모습이 보였죠. 두리안의 사진을 찍어 휴대폰에 보관했을 때부터 말입니다. 그리고 급기야 12회 예고편에선 늘 이은성을 다독이던 모습과 달리 그녀와 정면으로 맞붙는 모습까지 등장합니다. 물론 이은성이 득달같이 달려들어 사람을 피곤하게 했기에 그런 걸 수 있지만 그렇다기엔 이은성의 닥달은 기존 비녀 때도 있었던 것이었죠. 그래서 전 이 상황의 변화가 본격적인 삼각관계를 보여주는 신호탄 같습니다. 단치감의 신분이 유부남이기 때문에 두리안과의 로맨스를 위해 그녀에 대한 마음이 커질수록 이은성과의 대립을 점점 키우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상황의 변화가 치감에게서만 보이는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치정에게서도 동시에 보이고 있죠. 사실 그동안 두리안에게 관심이 있어 보였던 치정은 두리안이 임신을 했다고 생각한 이후부터 그 관심이 줄어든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마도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청순함에 홀렸던 건데 갑자기 임신을 했다니 그 감정이 살짝 식었었던 거겠죠.
그런데 오늘 치정은 백도이로부터 두리안의 임신이 자신의 착각이었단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이후 기쁨의 세레머니로 라틴 댄스를 두리안 앞에서 선보였죠. 즉 어차피 치정은 총각이었고 관심의 문제였는데 그게 한방에 해결되며 상황의 반전이 찾아온 겁니다. 어차피 고우미 쪽에서 바람의 냄새가 솔솔 불어오는 게 아마도 단치정 또한 본격적으로 두리안에게 들이대기 시작하겠죠. 과연 급박한 상황의 반전과 함께 찾아온 단씨 형제의 난, 이 서사의 결말이 어떨지 함께 지켜보시죠. 오늘 장세미는 뜬금없이 두리안과 소저를 자신의 집으로 불러들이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런 장세미의 제안을 받은 두리안과 소저는 기분이 좋았죠. 왜냐? 사랑하는 서방님과 아들을 매일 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행복해하는 이들과 다르게 이 제안에는 장세미의 아주 무시무시한 계략이 들어있었습니다. 일단 소저를 불러들인 이유는 아일라를 안심시키기 위한 대책이었죠. 그녀가 등명과 소저의 관계를 너무 우려스럽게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없애주려 소저를 집으로 들인 겁니다. 어떻게 두 사람을 한 집에 두어 그들의 관계를 친남매처럼 만들려는 생각이었던 거죠. 한 집에 살며 매일 밥도 먹고 연기 공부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편해지지 않을까 했던 겁니다. 다음으로 두리안. 사실 제 생각에는 솔직히 두리안을 집에 들이는 게 더 큰 목적 같았습니다. 두리안을 들이는 김에 소저도 들여 일거양득을 노린 것 같은 기분? 아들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인 욕심이 더 컸던 거죠. 어쨌든 이렇게 리안을 집에 들인 이유는 바로 자신의 남편 단치강이 두리안과 눈이 맞길 바라서인데요. 그러니까 두리안을 늘 집에 두어 단치강이 그녀에게 빠지게 되면 자신은 자연스럽게 이혼을 해서 본격적으로 백도이를 좋아할 속셈이었던 거죠. 그리고 12회 예고편을 보면 그녀의 계략은 반쯤 성공한 듯 보였습니다. 11회에서 백도이의 반대가 있었지만 어쨌든 집에 들이는 데는 성공한 듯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제 생각에 그녀의 계획은 딱 거기까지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계획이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두리안과 소저가 과거에서 왔다는 사실 때문이겠죠. 이미 두리안과 소저에게 단치강과 단등명은 그냥 남자 1, 2가 아닙니다. 단치강은 두리안에게 시외할아버지이고 소저에게 단등명은 서방님이죠. 혹시라도 단치강이 두리안을 마음에 들어 해도 그녀에게 단치강은 매력이라곤 1도 찾아볼 수 없는 시할아버지이고 아무리 단등명이 소저를 동생 취급해도 소저의 눈에는 서방님, 절대 친오빠라는 느낌이 생길 수 없는 거죠. 또한 이미 한쪽은 타임슬립까지 해서 서방님을 만나러 온 사람인데 아무리 단등명이 버틴다고 해도 그 꿀 떨어지는 눈빛을 외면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야 아일라도 있겠다 버텨보지만 정도령 촬영을 준비하면서 몇 번의 애정심만 지나가도 등명의 눈에서도 꿀이 떨어질 겁니다.
특히나 평생 아일라와 연을 맺어놓은 터라 딱히 다른 여자에게 눈 돌릴 틈 없던 등명에겐 소조야말로 신세계. 장세미는 작전을 잘못 짜도 한참 잘못 짠 게 맞는 것 같죠. 마지막은 드디어 이은성네 집으로 돌아온 가정부 아줌마. 역시나 예상했던 것처럼 무언가에 빙의된 듯 제대로 신이 내린 듯한데요. 전 저번 리뷰에서 가정부 아주머니의 신내림에 대해 이렇게 예상했었습니다. 분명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연결고리가 필요하고 아마도 그것 때문에 가정부 아주머니가 신내림 혹은 빙의가 된 것 같다. 그러니까 누군가 아직 정확히 모르는 치감과 등명의 그 알쏭달쏭한 감정을 해석해줘야 하는데 가정부 아주머니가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자신이 전생에 양반인 줄 알았던 치감에게 너 돌쇠였다 말해주고 왜 자꾸 소조에게 마음이 가는지 모르는 등명에게 전생에 둘이 부부였다고 알려주는 역할. 그리고 아주머니가 진짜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힌트는 오늘 10회에 몇 차례 등장했습니다. 일단 아주머니가 전생을 볼 수 있다는 힌트는 그녀가 휠체어를 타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나타났죠. 바로 입구에 앉아있던 오이지를 보자마자 너는 꼭 네 엄마야 라고 했던 대사. 이은성의 전생이 개였다는 걸 알고 있기에 오이지를 보고 이은성과 동일시하는 말을 한 겁니다. 다음으론 12회 예고편에서 그녀가 땅속의 금덩이를 찾아내는 장면. 이것도 그녀가 과거 혹은 전생을 볼 수 있기에 단치감의 별장에 가서 누군가 오래전 묻어놨던 금덩이 위치를 떠올렸을 가능성이 있죠. 단치감의 할머니 영혼을 만났다던가 혹은 거기 있던 누군가의 영혼을 통해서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런 그녀가 두리안과 치감 혹은 소조와 등명을 이어줄 거란 힌트는 그녀의 휠체어에 드러나 있지 않은가 싶은데요. 아주머니가 탄 휠체어의 바퀴 살을 잘 보면 뭔가 붉은색 실이 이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별 의미 없는 그저 바퀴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왠지 그것이 인연이 있는 사람끼리 이어져 있다는 붉은 실처럼 보였고 그래서 아주머니의 역할이 제갈 길을 못 찾는 이들의 인연을 맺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언제나처럼 망상일 수도 있지만 말이죠. 과연 내일은 돌아온 가정부 아주머니에 의해 미친 듯이 재미있는 전개가 우리를 찾아올 것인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